안녕하세요. 빈양다입니다. 오늘은 다빈양 쳐도 되고 빈양다 쳐도 되고요. 이렇게 쳐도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런 액괴를 소개할 거예요. 오늘은 진짜 완전 짧게 해보도록 노력하겠고요. 네, 10시 벌써 8분이네요. 네, 일단은 최대한 10시 한 20분에 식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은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완전 탱글탱글거리는 치즈 탱글 수제 액괴라 해야 되나? 아닌가? 아무튼 제목을 넣어서 할 거니까요. 제가 지금 충전기를 꽂고 있어가지고 풍선 이게 뭔가 물액괴처럼 되는데 풍선이 잘 안 터져요. 빨리 안 터져서 좋고요. 이렇게. 네, 제가 하는 도중에 잡담은 정말 죄송하고요. 이걸 보시면 잘 늘어나죠? 치즈처럼. 랩도 잘 되고 늘어나기도 늘어나고 잘 흐르고, 오! 랩이 진짜 안 터졌죠? 잘 터지지도 않고 랩도 잘 되고 잘 늘어나고 잘 흐르고 잘 퍼지는, 그러니까 치즈 탱글거리기도 하고요. 손에도 안 묻고 좋은 액괴니까요. 치즈 탱글 풍선 액괴라 해야겠다. 풍선도 잘 되고, 아니지, 풍선은 그래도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으니까 치즈 탱글 수제 랩 액괴 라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로치고요. 풍선이 될 때도 있음 하고, 마블링도 살짝 끼어 있어서 좀 만들어 보는 거 강추 이렇게 될 거니까 이렇게 지금 저 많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상으로 빈양다였고요.
만들어보는 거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강추! 네, 이제는 제가 아이스 망고로 나중에 이제 3개월 뒤에 바꿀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도 짱이고 진짜 랩 하나 주시면 끝내줄 겁니다. 진짜 완전 끝내줘요. 랩이 완전 짱이에요. 진짜 터진 게 없어요. 진짜로 아까 내려오면서 보셨죠? 진짜 이렇게 하면 뭔가 풍선 같은 게 이렇게 막 있잖아요. 풍선 터지는 소리가 조금씩 났을 거예요. 근데 탱글거리니까 손에도 안 묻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그죠? 네, 밖에 소리 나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문을 안 닫아서 미닫이 문은 아닌데 그냥 평범한 문이에요. 문을 안 닫으면 소리가 나는 건 그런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나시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조금 시끄러우면 그렇잖아요. 액괴 소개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카메라만 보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연두색으로 볼 수 있는데 이건 노란색이니까 오해 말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완전 그러면 치즈 폭신 탱글 랩 액괴라고 해야겠네. 손에 묻지 않은 만들어보는 거 강추. 네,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빈양다였고요. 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